오늘 제가 트롤픽하나 팀 연습하는 과정을 지켜봤는데요.
네.
갓보기의 무라딘, 또 갓보기의 탱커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수장과 일 대일 라인전을 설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첫 번째 매치.
네.
수장의 길과 트롤픽 하나의 토인 코스를 진행해서 어, 맵 전장과 선후pick을 가져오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최신식 최신식 시스템을 네.
네. 예. 예. 최신식. 코인 토스보다는 한국은 사다리죠. 사다리로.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죠.
바로 빠, 네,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기요. <laughs> 네. 자, 수장의 길.
하는 건가요? 지금 이대로? 아, 이렇게 사다리가 간단하게 나왔네요, 이번에.
네.
아, 수장의 길에 그 선, 선, 선택권? 성공권?
네, 성공권이
생겼네요.
어, 벌써 시작이야?
아,
와, 진짜 빠르다. 와,
어, 갑자기 빨라졌네.
어, 오잉? 갑자기 순식간에, 어, 어?
상대팀이 삼 픽이네.
음, 너무, 너무 빠른 거임?
밴 뭐 할까?
자, 겐지 아니면 가로시 사는 대로 다 자를 건데요.
네네네.
네.
저쪽 팀에 가로시 유저가 두 명이 있어요.
저는 겐지 밴. 아,
음.
아,
겐지 유저가 한 명이 있고.
아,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가로씨 밴.
가로시. 어, 이러면 겐,
가로시 밴.
이러면 겐지 배나,
이러면 겐지 자르면 돼요.
네.
겐지.
네네네. 이러면 쉽고 간단합니다. 겐지 밴.
인스턴트니까 빨리빨리.
어?
어!
루시우 가져왔네.
와우, 와우, 뭐지?
이거는
이런,
아, 픽을 하셨네.
픽과 밴을,
이런,
잠깐, 잠깐.
픽과 밴을 동시에 하겠다는 생각이네.
아,
그럼 우리도 상대 픽 뺏어야 되거든요.
음.
일단 그레이메인이랑 어 그레이메인 아우리엘 이런 식으로 가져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네네네네.
금해아오?
아, 후즈님 혹시 아우리엘 할래요?
예, 제가요? 갑자기?
원래 잘하잖아요.
상관없긴
나래는 어때요, 나래?
어, 어.
한데, 근데 갑자기 바꾸면은,
아, 일단 뽑아놔봐요.
아,
이렇게 일단 뽑아놓고 우리는 swap이 되니까
음,
아,
네.
만약에
엔진님 여기 나래, 나래는 어때요, 나래? 빛나래?
빛나래도 좋긴 해요. 근데 빨리 뽑을 필요가 없어요. 빛나래는.
아, 오케이.
음.
음, <clears throat>
이,
일단 지금은 이거 두 개 뽑아야 되는 게 무조건 맞거든요.
음.
네.
이것도 그냥 미리, 아, 그, 금에, 금에 이거 누를까요? 금에랑
나
네, 일단 레디
아오.
갑니다.
하시고.
네네.
예.
나, 나도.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바꿀 수 있냐면 이게 질겜누님을 그냥 자리아를 시키고 후즈님을 아우리엘을 준 다음에 샤루트님한테 모랄레스를 주고 그레이메인을 제가 가져가고 뽀디기님을 top 세우는 것도 우리가 하나의 방법이에요.
음.
아.
그래서 그런 옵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염두에는 두고 있을게요.
음, 네네네.
네.
카시아? 카시아면
아, 라나님 가시야.
다시야.
아, 잘할 것 같은데.
아누바락.
아,
나왔다, 나왔다.
아, 맞다.
예상했던 대로.
어, 밴 천천히, 밴 천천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음,
카시아면은 줄지는 절대 안 되고요.
음,
그러면 가자님이 리밍 되시죠?
네.
네, 리밍이 아눕 상대로 진짜 구리거든요. 그럼 리밍 말고 다른 메이지 뭐 돼요, 그러면?
어, 딜, 딜이요?
네.
굴단 가능하시다고.
아니요, 저 둘 다 안
그거 제가
아, 아, 아.
돼요.
그러면은
정크랫 안 되죠.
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딜러는.
어, 일단 밴은
나 밴부터 하고 리밍을 밴?
리밍 밴, 리밍 밴 해야 돼요, 이거.
음,
음,
네, 이거 리밍 밴 안 하면 우리 터져요.
난 픽은 조금 천천히 해도 되니까.
음.
음, 아, 켈타스를 할 줄 알았으면 제가 좋았는데 켈타스를 못하네. 아,
후즈님이 잠깐만, 어, 잠깐만. 우리 진짜로 픽을 swap해야 될 수도 있어요, 카시아 때문에.
음,
카시아 아눕이면은 리밍 카드는 우리가 못 쓰니까 그냥 밴을 한 거고, 소냐 밴이네. 이러면 상대방이 이거 데하카 챙기겠다는 소린데, 어, 갓보기님 일단 무라딘 챙겨주셔야 되고요.
음.
오케이.
아 이거를
아.
좀 약간 힐 위주 말고 약간 딜되는 지원가로 해가지고 하면은
네. 아, 근데 사실 이대로 간 다음에 삼 탱을 해도 돼요. 그러니까
어?
오,
자리아를 원거리 딜러랑 자리아랑 이렇게 포지션이 겹치니까 그냥 탱커를 세 개 뽑아가지고 단단하게
네.
음,
가면은 카시아
이탱을
어,
는 네.
뽑으시면은 뭐 뽑으실, 뭐 뽑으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대로, 지금 이대로 그냥 그대로 가도 돼요.
음.
자리야 무라딘?
네, 괜찮아요 지금 사실.
그래요?
데하카는 별론가요? 데하카? 무라딘 대신 데하카.
음, 데하카도 나, 데하카도 나쁘진 않은데,
그럼 무라딘 할게요. 어. 어.
삼탱 할 거면 바리안?
근데 데하카를 할 거면 top을 무조건 이겨주셔야 되거든요, 솔라인을.
그럼 무라딘 하겠습니다. 무라딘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말티에 나오면은 근데 녹잖아요, 삼탱 하면은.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삼, 세 번째 탱을 안 보여주고 상대 사오 픽을 시키는
아.
아,
거예요.
음,
아,
여기까지 보면은 아, 탱커 다 뽑았네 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아우리엘이 힐이 그렇게까지 엄청 센 게 아니라서
음.
음.
네.
물몸 딜러 뽑으면은 상대 포커싱에 그냥 아, 아누바락 들어왔을 때 죽어요. 그거를 자리아로 한번 살려줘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자리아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두뇌 싸움 멋짐. 크.
이러면은 쫀득님이 영웅폭이 겐지, 그레이메인, 리밍이거든요. 그게 세 개가 지금 다 잘려가지고 한 조가 아마 나올 거야.
오,
한조 계속 하시더라고요.
와!
오, <laughs> 안 줘?
네. 그래서 쫀득님이 한 조를 할 거고,
어!
소름!
어.
와!
아까 근데 전적 보니까 한조만 하셨더라고.
이러면은, 이러면 상대방이 top캐가 없어요.
와! 대박!
아, 진짜네?
아니,
여기서?
우와!
독심술사세요?
와, 깜짝 놀, 와, 개소름 미친!
돗자리 펼쳐
와! 와, 이걸 진짜 한쪽.
능력 봐.
뭐, 뭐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엔진님?
와.
이러면 상대가 top캐가 없거든요.
저,
그래서 top을 이걸로 내가 무조건 이기는 그림을
네.
로또.
가고,
와! 진짜.
와.
와, 대박이다. 이걸 맞추시네?
픽 밴은 일단 이겼어요.
음.
픽 밴은 일단 이겼어요. 괜찮아요, 지금 조합이. 이대로 가면 돼요.
음.
라인 세워드릴게요.
네.
아르타니스 top, 무라딘 mid, 나머지 봇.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금에 아우리엘 자리아 셋이서 봇에서 라인전 꾸준히 해주시고요. 카시아가 올 텐데 카시아 그 난격 타이밍에 같이 맞지만 않으면은 어 괜찮거든요.
네. 어딘가. 음.
그러니까 자리아 쉴드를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아무 때나 쓰지 말고 카시아 스킬이 날아올 때 그거 거기에 자리아 본인 방벽이랑 대상 방벽을 주면서 자리아 에너지 채우고 카시아한테 역으로 Q 때리면은 카시아가 그 어, 물리 immune이, immune이라서 자리아 Q를 진짜 세게 맞아요.
네.
음.
아.
자리아 Q특 하시면 돼요. Q특.
네, 키톡으로 갈게요.
오케이. 그리고 무라딘은 미드에서 라인 보다가 상대방 없어지면은 갱각 보이면 무라딘이 봇으로 바로 합류해서 세이브 한번 해주고 top은
음.
오케이.
알아서 할게요.
네. 서로 미아콜 확실하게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네, 미아콜 확실하게.
포커싱 할 때도 제가 최대한 말하면서 할게요.
네.
오케이. 일 렙 한타 할 필요 전혀 없고요.
오케이. 어, 잠 확 깼다, 지금.
어우.
아, 떨려.
아, 저, 죄송해요. 똥말이에요.
아!
아, 또!
아, 난 또,
아,
아,
아, 나,
진짜!
아!
나 잘못 들어서 죄송해요, 똥 마려요라 그런 줄 알았잖아.
바꿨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리고 아까 채팅창에 막 화장실 갔다 오신다고 하시길래 아, 화장실, 아, 아까 못
아.
자,
갔다 오셨나? <laughs>
일 렙 한타 안 합니다. 일 렙 한타 안 합니다.
아.
세 명 바로 봇.
아, 네. 바로 내려.
네, 네, 네.
네네네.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
화이팅!
내려가나?
띵!
한조 있다. 미드 한조.
꼴꼴.
조금 더, 자리에 있는 팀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라인전 해도, 해도 되는데,
음. 네네네.
네.
네, 갱각만 조심하시고.
미드 아누비랑 한조 두 명.
오케이.
와, 라나님 오셨다.
bottom, bottom 이 대 삼이에요.
어, 한조 갱 온다.
한쪽 아, 갱을?
왔다 갔다 거리니?
한조, 한조 미야, 한조 미야, 한조 미야.
한조 여기 있어요.
내려가서 한조, 한조 bottom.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삼 대 삼.
예, 바, bottom 삼 대 삼.
음.
삼 대 삼.
와, 벽에 부딪히는 거 보소.
음.
오호! 뭐지, 이건?
아이고.
아! 이거 보이는 그 화살 그건가 보다.
아. 아, 그죠? 아, 나 힐이 안 차. 민, 저기 하나. 어허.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줘.
음.
저리가.
아, 짱 아파, 한조.
와, 씨. 힐이, 힐이. 오, 오, 오.
와, 한조 개 아픈데?
이거 신단 밟을 필요 없어요.
그러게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아이고, 놀래라.
네네네.
어머머머.
체력 세이브 하면서.
맞으면서 딜을.
와, 힐이 안 차. 사람들 안 와.
제가 좀 맞으면서 딜을 하려고 하니까 지금은 조금 너무 위험한 것 같네요.
네네네네.
저 지금 집 갔다 오면 안 되겠다.
우리 미드 못하게 막을 수 있죠?
네, 막을 수 있어요.
오케이.
그 top, top bottom 미아콜만 잘해주세요.
네, bottom에 아직 셋이에요.
오케이.
네. 어, 아눈 미아, 아눈 미아. 미아, 미드 아눈 미아.
괜찮아요. 이대로 계속 천천히 대처하면 돼요. 봇 우리 위험하거든요. 봇 한번 빼줘요.
오, 나이스, 나이스.
봇 한번 빼고 정비할
네,
네네.
사람 정비해요.
네, 살짝 빼세요.
음, 집 다녀올 사람 다녀와요. 지금 괜찮으니까.
네.
네네.
아, 아눈 다시 미드.
저 집, 집, 집.
네.
오케이.
Bottom 셋.
많다, 많다, 많다. 여기로 다 왔어. 어, 어. 미치겠네.
네, 좋아, 좋아.
괜찮아요. top 쥐고 있으니까 봇 안 밟아도 되고 천천히 하시고 금에
네네네.
네.
지금 빠, 몰래 빠져서 공성 돌려. 공성. 금에 공성 가시고 나머지 라인에서 경험치만
네.
네.
몰래 몰래.
아야.
딜교하지 마시고 봇에서는 그냥 살아만 계시면 돼요.
네네. 네네. 힐이 차라. 힐이 안 차. 와, 저 튕기기가 꽤 아프구나.
먹었어요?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이제 봇에서 공성 끼고 라인전 조금 세게 해도 돼요. 지금은.
네.
아야. 저리가, 아. 오, 예!
잡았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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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잠깐만.
어,
nice, nice!
오, 오, heal, heal.
감사합니다. 어,
죽이고 우리 죽을 뻔했다. 와.
어, 좋았어, 좋았어. 집 갔다 오시고.
어.
네네.
아, 잠깐만, 호주님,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와, 한조 진짜 아프다. 이걸 진짜 아프다.
다행이다. 이렇게 오버하는 거 조금씩 받아먹는 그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이제 랩은 우리가 크게 앞서진 않으니까 천천히.
네.
헤이.
좀 땡겨서 먹을게요.
우와.
아!
어, 저, 저 아프다. 한조.
아, 튕기는 거 겁나 아픔.
예, 저게 피하기도 쉽지 않고 아프니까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저건 좀 맞으면서 해야 돼요.
<laughs>
아야.
특히 좁은 자리에서 저거 맞추기가 쉬우니까 좀 더 들어갈 때 조심하시고.
음.
이거 무라딘이
아눈 미아, 아눈 미아.
음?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왔어요.
무라딘 지금 보세요. 한번 갱가 끼워줘야 돼요.
다시 왔어요. 아눈 다시 mid.
아니요, 무라딘 먼저 보스로 뛰어봐요.
아, 내가, 아, 아눈, 아눈, 아눈 bottom, 아눈 bottom, bottom.
어, 어, 아노 왔다, 아노 왔다, 아노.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어, 나 어디, 아, 아, 잠깐만. 아, 씨.
오케이.
화면 돌아. 아누비.
아눈, 아눈, 오케이, 오케이.
안우 볼 수도 있나?
오케이.
오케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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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누비 날 물었어.
아, 방벽이 없어.
어떡해!
아, 우리 힐, 아, 우리
아, 제가
힐러 죽었어, 힐러 죽었어, 힐러 죽었어, 힐러 죽었어.
힐, 맞아, 바보.
조금 늦었어요. 죄송, 죄송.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조금, 조금 늦었어요.
아,
무라딘 이제 미드 경험치 받아들여 가시고,
네네.
어, 갈 때 조심.
자리아가 다시 봇 경험치.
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밀려고 완전 왔어.
살았어, 살았어.
금에는 부활하면 우리 투사 쪽으로, 솔투사.
네네네네.
계속 운영 돌리면 돼요. 괜찮아요. top을 절대 안 밟히니까 용기사 안, 안 내주니까 우리는 막 집 가고 정비하고 하면서 싸우면 돼.
네.
한조 보소.
그러면 그냥 늑대 폼으로 더블 Q고 바로 때리면은 솔투사 되고.
네.
오, 씨, 무섭다.
네.
와, 한조 잘한다.
경치 안 밀려요.
음. 봇 살짝 빼고 빼면서 공성 거의 천천히 막아요.
네네.
애들 안 보이거든요.
저 화살은 딜 없는 거.
네, 지금, 지금 안 보여요, 다.
어,
bottom
어, 어,
아무도 안 보이니까.
세 명, bottom 세 명, mid 두 명. top 비었어요.
예, 밑에, 밑에 다 있어.
아눈 미아, bottom 조심하세요.
네네네네.
살아있기만 하세요. 살아있기만 타워 뒤에서.
아, 예, 맞다, 맞다, 맞다. 아노 맞다.
상대 곧 십. 십 렙 찍으면은 용기사 한번 줘도 되니까 싸우지 마시고.
네, 요한나 top 가요, 다시.
예, 경험치만 드세요.
네, 죽지만 않으시면 돼요.
음.
bottom 삼 대 삼.
그러면은 다시 캠.
저 이거 공성 나왔는데 캠 돌게요.
그러면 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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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네네.
네, go.
우리도? 우리는 이, 있을까요?
아이고.
Bottom 다 안 보여요, 지금.
네네, 조심할게요.
일단 한, 한조,
여섯 시?
그거
오케이.
한조 아직 밑에 있어.
먹는다.
아, 밑에 먹었네, 쟤네.
먹었다, 먹었다.
아,
빵.
저 중력 갈까요? 쭉쭉 갈까요?
편하신 대로. 자, 한탕 한번 보러 내려갈게요. 요한나 top에 묶여있거든요.
네네.
미드로, 미드로. 미드에 저거 아누 보죠. 미드에 아누. 미드 아누 보러 다 올라와.
Mid 안으로, mid 안으로, mid 안으로, mid 안으로, mid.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빨리, 빨리.
저기, 자리아님 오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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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스턴 빠졌거든? 이거 땡길게요. 잡아, 잡아, 잡아.
갑니다!
네.
늦었다, 좀.
오케이, 궁 빠졌고. 아누 궁 빠졌고. 우리 안 싸워도 이득.
턴.
오세요.
안 싸워도 이득. 안 싸워도 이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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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상대 고치 없음.
오케이.
어, 어,
다 왔어요.
저 다시 top으로 갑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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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비 여섯 시 막아야 돼요. 정비, 정비.
야야야야야.
무라딘 빼고 내려가요.
어, 이거 빼, 뺄 수
어, 잠깐만.
그냥 빼세요.
있어요?
밀렸어?
그냥, 그냥 쭉 빼세요.
밀렸어?
그냥 쭉 빼세요. 그냥 쭉 빼세요.
내가, 내가 대신 죽을게.
아오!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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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에이, 이렇게 나왔네.
갑니다, 갑니다. 뺍니다, 뺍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축축이 좋았는데.
일 킬 정도 괜찮아.
축출지대 좋아하는데.
정비할 사람 정비하시고.
Bottom
무서워.
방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상대 궁을 빼고 상대 스킬을 뺐잖아요.
경험치.
네네.
네.
그래서 그 자체로 이득이라 거기서 오래 대치하고 있을 필요는 사실 없었어요.
아.
음.
싸워야 될 때만 싸워요.
음, 오케이.
이거 용기사 한번 줄 것 같은데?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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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먹어봐. 봇. 봇 이 대 일이에요.
곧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봇.
예. 이제 나도 갈게, 나도 갈게.
봇 신단 들어가요. 이 대 일, 이 대 일. 한조 하나.
최대한 막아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최대한, 막, 최대한 시간만 끌어볼게요.
오케이.
뺏었어요,
밟았어요, 밟았어요!
나이스.
어, 밟았어.
뺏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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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우리 밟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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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고치, 고치, 고치 빠졌어요. 저 고치 빠졌어요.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예, 살았어요, 살았어요. 고치 빠졌어요, 지금. 경험치만.
쟤네들 미드에 묶여있거든요. 우리 경험치만 계속 먹어요.
예, 미드에 세 명, 예, 미드에 세 명, bottom에 한 명.
빨리 밀게요, 이거.
네, 밑에 밑에요.
네, 네. Bottom 좀 강하게 밀어주세요.
네.
네네네. 밀고 있어.
사라졌다, 사라졌다, 사라졌다. 오나, 오나? 오나?
이게 오나? 어, 온다. 왔다, 왔다,
온다, 뺐어.
아, 지금 bottom!
왔다.
어, 왔다, 왔다.
따라갈게요, 따라갈게요. 일단, 일단 빼세요, 일단 빼세요. 따라갈게요, 따라갈게요.
아야야야야. 아, 잠깐, 나 삑사리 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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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할수, 할수 있어.
충분히 살 수 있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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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피 완전 없어요.
아,
아, 계속.
저 빼야 돼요.
어, 나도, 나도, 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씨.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네, 저, 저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아, 스턴 계속 걸려.
그죠?
씨씨가 많아서. 지금 bottom 다섯 명.
이거 아우리엘 왕관을 있잖아요. 방금 카시아, 그, 금매가 물려가지고 딜 아예 못하는 상황이었잖아요.
음.
그럴 땐 자리아나 알타한테 옮겨주세요.
저 미, 올, 올라가요, 여기 올라.
왕관 컨트롤을 잘해야 이거 힐 볼 것 같아요, 지금.
아, 아, 네네네네.
이거 상대 한번 탈 수도 있겠다. 봇 경험치 드셔주시고.
네.
봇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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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으로.
저 밟으러 갈게요, bottom.
오케이.
경험치 먹어주세요.
봇에 가요.
네네.
봇, 봇, 밟아. 지금 바로 들어가. 점프로 들어가요.
네, 네, 오케이. 아, 점프 못했다.
애들 타지는 못합니다. 괜찮아요, 아직. 십삼 특성 따라가면 되고.
잠깐 집, 아, 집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네.
탑 먹혔어요.
이거 미드에서 한타 한번 봐야 돼요.
네, 밑에 갈게요, 그러면.
미드 올라와봐요. 어, 한타 한번 봐야 돼요, 이거. 지금 안 싸우면은 안 돼요. 십삼 찍자마자 한타 볼 거예요. 십삼 찍자마자. 이거 한 이 초만 기다리면 십삼 찍히거든요. 특성 바로 찍을 준비하시고.
됐다, 됐다.
십삼, 십삼.
와, 한조 자꾸 있는데?
네. 올라와요, 올라와요.
네네네네. 잠깐, 한조가 여기서 자꾸.
여기 숨어 있어요?
예, 저 위에서 자꾸 쏘고 있는데?
아, 보세 두 명. 빨리 올라와봐요. 한타 보게.
네네네.
어, 한조, 한조 내려갔다. 한조 보러 가죠. 미드에 있는 사람들이 내려와요, 한조로. 이거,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요, 한조.
네.
한조 여기서 총 쏘.
땡길 테니까. 아, 안 닿았다.
아, 까비.
아,
상대가 오는 중, 상대 오는 중.
내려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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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요.
뺄게요, 뺄게요.
한타 준비.
왕관 두
아니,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지금 안 싸우면,
싸워요, 싸워요?
싸워야 돼, 싸워야 돼.
네, 지금 안 싸우면 타이밍 없음.
어, 잠깐만. 야, 씨, 나만 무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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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다, 고치다.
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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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 먼저.
나 고치. 나 고치.
루시오! 루시오 포커싱 되나?
아! 아!
오케이, 루시오 잡혔고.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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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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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안돼, 안돼, 안돼. 아, 나 너무 무리했다.
아노님한테 오, 어, 아니다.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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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기 거의
도망가요, 도망가요. 이거 도망가고.
아, 미안하다.
우리 킬게.
아.
아, 살았다, 살았다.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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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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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지금 한번 보이는 대로 걸 거예요.
다 안 보여요? 다 어딨지?
와봐요.
에, 그, 같이, 같이.
보이면 무조건 싸울 거니까.
예,
어, 어, 후진,
저, 저 돌았어요, 돌았어요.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아이고. 이게 라인이 좀 그래서.
옆에, 옆에.
어, 괜찮아.
지금 한 조밖에 안 보이는데 아마 여기 어디 부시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보이는, 보이는 족족 그냥 한타 싸워.
네.
아무도 안 보여요?
미드에서 싸우면 제일 좋거든요.
예, 아, 아무도 안 보여요, 지금.
상대 이거 투사 있겠다. 와봐요.
투사 갑시다.
음, 저 먹어.
투사, 오케이, 투사 갑시다.
이거 우리가 top을 정리를 해야 돼. 예, 저 따라서 동선 쭉 저 따라서 아, top 밟고
오케이. 지금 애들 미드.
아, 좁은 골목 위험하지 않을까? 엘다 어디 갔지?
지금 저기 분산돼 있어요. 흩어져 있어요.
예, 동, 그 투사 정리, 다 같이 올 필요 없어요. 투사 정리. 한 명은 라인 정리. 어, 무라딘 좋고요. 이거 이대로 시간 지나면 상대 이십 찍혀서 우리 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네, 안 싸워줄라 그러는데 어
이십 대기실 싸야 되는데.
어머, 어머, 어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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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무라딘 뛰어와요. 무라딘 뛰어와.
네, 말 타고 갈게요.
얘 한 온다. 예.
싸움 걸게요, 걸게요.
방패 조심.
네, 싸움 걸게요, 그냥.
예. 예. 한조 없잖아.
여기.
잠깐만.
한조 없, 한조 없잖아, 한조 없잖아.
바로 걸어, 바로 걸어, 바로 보이는 족족 걸어.
아, 아, 근데 지금, 지금 숨었어요, 숨었어. 한조한테 가죠, 한조한테.
아니 내려와, 내려와서 한조를 걸어.
예.
내려와서 한조를 걸어.
네, 한, 한조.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내, 내, 내 뒤에 누구 따라온다.
지금 저쪽도 따라 내려오고 있어요.
한조 뒷빠짐, 한조 뒷빠짐.
내, 내, 내 뒤에 누구 따라와.
한조.
여기, 여기, 여기.
루시우.
잠깐만. 에,
아, 안 닿았다.
아, 아깝다.
와!
잠깐만. 여기, 여기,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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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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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 한나, 한나.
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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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졌다.
아, 큐 삐났어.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아이씨, 고치. 나만 고치.
그냥, 그냥 싸워, 그냥 싸워요. 포커싱. 일단 그 고치부터, 고치부터 포커싱.
네, 집 뺐어.
아하!
잠깐만. 너, 너?
하!
아니,
아이씨. 아이, 더 때리고 그랬네.
아, <laughs> 이상하게 나갔어.
아, 다 잘랐어.
색각이네.
오메.
으, 아, 너무 죽었어?
아!
음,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역. 하, 이런.
자수할 걸 그랬나? 자, 자체수방. 아,
너무 깊게 들어갔다. 너무 신났어.
아, 이십 됐다.
아, 어, 삼 렙차.
색각인데.
와, 십, 이십 초. 아, <laughs> 다 잘렸어.
아, 저기 또 생존이 되게, 생존을 잘한다.
음, 세이브가 너무 잘 돼가지고.
아,
응.
아, 라라님 역시 타시아 잘해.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와, 육만 딜.
나중에 해주세요. 나중에 때려.
아.
아, 딜 빠르다.
진짜 빨리 끝났다. 와, 십육 분.
이러면 저희가 맵을 고르는 건가요?
네, 맵 고르는 거예요.
음.
맵을 뭘로 하죠? 역시 잘하셔.